벽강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벽강산기 꼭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벽강산기 김재현 부장입니다. 금일은 저희가 이제 뭐 제품 설치 영상은 아니고요. 저희가 이제 그동안 시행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조금 사정상 어려운 점이 많았었는데, 이제 올 상반기 지나고 이제 하반기 들어서면서 저희가 이제 설치하고 저희가 이제 무상 AS 기간이 1년인데, 그래서 이제 1년 전후, 1년 다 지난, 전후나 다 지난 장비들 저희가 이제 전국을 돌면서 이제 순회 점검을 실시를 하려고 오늘 이제 처음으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저작년에 한번 6더블 위주로 전국 이제 순회 점검을 한번 했었는데, 지금 약 2년 만에 또 순회 점검을 하게 됩니다. 지금 이제 오늘 내일은 여기 전라권 그리고 지금 경상도권을 갈 건데, 저희가 이제 워낙 많기 때문에 전부 다는 못 돌고요. 이제 그 중에 각 지역마다 저희가 이제 임의로 정해서 지금 순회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여기 보성을 가고 있는데, 보성을 가서 순회 점검하는 영상도 같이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 6LC고요. 작년 이제 4월에 설치를 한 제품인데, 이제 1년, 지금 오늘이 6월 14일이니까 1년 2개월 된 장비인데, 일단은 뭐 점검차 왔는데 확인해 봤는데 뭐 특별하게 이상 있는 것 같고요. 지금 차주분이 안 계셔가지고, 차주분이 안 계셔도 저희가 이제 장비 있는 위치만 알면 뭐 점검하는 데는 크게 이상 없고요. 그다음에 이제 점검을 한 후에 차주분한테 이제 점검 내용을 통화로 이제 유선으로 전달할 거고요. 지금 뭐 상태를 보니까 다른 특이사항 없는데 이제 6더블이 아마 많이 심할 겁니다. 지금 보면 안쪽에서 이제 그리스가 많이 나왔는데, 이거는 이제 그리스 주입을 너무 많이 하셔서 그렇고요. 그리스 주입은 월 1회만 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저희 이제 스윙 드라이브 있는데 세 군데 있고요. 앞 밑에 한 군데가 있는데, 암 하단 쪽에 있는 데는 그리스를 안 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 대신에 이제 저희도 이제 축과 드라이브가 이제 쇠와 쇠가 마찰되기 때문에 사용 기간이 지나면 마찰음이 생깁니다. 이제 마찰음이 생겼을 때는 그 하단부에 그리스를 한번 주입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스윙 드라이브 앞쪽에 있는, 지금 정면에 안 보이는데, 요 정면에 있는 앞쪽에 있는 여기 세 군데는 양쪽으로 있는 한 군데 한 군데는 저 베어링으로 들어가는 거고요. 가운데 게 이제 축에 들어가면서 돌면서 이제 기어에 묻히는 방식이라 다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뭐 200시간 기준 아니면 월 이렇게 드리는데 월 1회만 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 대신에 양이 중요한데 저게 이제 쓰다 보면 스윙 베이스 밑쪽으로 이제 그리스가 빠지는데요. 빠지는 만큼 보충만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출고 시 말씀드리는 거는 월 1회만, 1회만 드리라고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한 번 줄 때 양은 한 번에서 두 번, 그리스건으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짜주셔도 그리스는 충분합니다. 일단 뭐 점검을 한 결과 큰 특이사항 없고요. 그래서 이제 차주분한테 전달을 해드릴 거고, 일단은 저희가 이제 분기마다 이렇게 점검을 한번 할 건데, 혹시나 뭐 1년 전후로 해서 점검을 특별하게 한번 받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저희 쪽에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이제 순회 점검 할 때 꼭 참고해서 꼭 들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지금 보성에서 일단 한 대 더 작업을 점검을 한 번 더 해보고요. 내일은 경상권으로 넘어가서 추가적으로 순회 점검하겠습니다. 일단 뭐 오늘 영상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그동안 진작 이제 실행을 했어야 되는데 미리 못해서 이제 좀 죄송한 마음이 들고요. 지금부터라도 올해부터라도 분기마다 이렇게 순회 점검을 해서 특이사항이나 뭐 이상이 있으면 저희가 이제 정비 조치 차주분께 이렇게 알려드려서 정비를 미리미리 받을 수 있게 그렇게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